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은 서머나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인데요. 어, 바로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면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서머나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같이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여행 가운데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서머나라고 하는 지역의 이름의 뜻은 쓰다라는 뜻인데요. 그 이름 그대로 어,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서머나 교회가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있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궁핍과 또 역경과 환난이 있었을지라도 주님께 칭찬을 받은 교회였다라는 사실이에요. 어, 우리의 신앙과 삶에도 참 많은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궁핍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우리 교회가 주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한가라는 것이죠. 정말 주님의 때에 주님 앞에서 주님 보시기에 칭찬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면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그랬어요. 어, 바로 이 교회에게 보내시는, 어, 이 말씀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요. 또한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 그리고 죽었다가 살아나시니 부활의 주님이시고 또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목사 또는, 어, 전도사님, 그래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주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 지금도 살아계시며 또한 에베소 교회와 같이 서머나 교회의 아픔과 고난과 역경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믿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이 서머나 교회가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그러는데 왜 그랬을까 보면은 서머나는 약 열다섯 개의 도시 중에 그 중에서 가장 로마의 충성을 맹세하며 유익과 덕을 받던 그런 도시입니다. 왜 그러냐면 황제의 신전을 많이 이렇게 건축을 해서 정말 로마의 충성을 맹세함으로 로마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지원으로 인해서 생활의 안정과 평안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들은 더더욱 황제 숭배를 부추겼고 또 신전을 많이 많이 세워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황제에 대한 숭배를 반대하거나 저항하거나 비방할 경우에는 누군가가 신고를 하게 되었을 때 붙잡혀가게 되고 아주 큰 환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도 엄청난 핍박을 받게 되었고, 뿐만 아니라 교회 내부에서도 이 잘못된 신앙을 가르치는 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영지주의자들이 있었고 그들을 통해서 교회의 조직과 그리고 질서를 무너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구 절에 또 보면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는데 바로 교회를 훼방했다라는 거예요.
예, 바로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러나 주님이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서머나 교회의 그 형편과 처지를 잘 알고 계셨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칭찬하며 부유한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부유하다는 것은 물질적인 그런 부유가 아니죠. 바로 주님으로부터 임하게 될, 또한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복이고 또 진정한 부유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돈 때문에가 아니고 주님 때문에 부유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베드로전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 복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어, 십삼 절에 고난받는 자를 즐겁게 하신다, 주님이 기쁘도록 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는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이 고난받는 자 위에 함께 하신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십육 절에 고난의 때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고난의 유익이고 복인 것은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랬어요. 어, 사도 요한의 제자이자 그리고 서머나 교회들의 이 감독이었던 폴리갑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지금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면 어, 서머나 교회는 이미 그 이전에 대지진과 또 화재로 인해서 예, 없어졌고요. 지금은 이 폴리갑 목사님을 기념하는 기념교회로 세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도 그 카톨릭 교회로 세워져서 어, 미사가 드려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폴리갑 목사님의 이야기가 굉장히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해줍니다. 그것은 어, 이 팔십육 세의 나이 때 이 폴리갑 목사님이 로마의 군사들에 의해서 잡혀갈 위기가 있었어요. 농가에 숨어 있었는데 그의 시종이 매질을 당하는 가운데 그 은신처를 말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폴리갑 목사님은 붙잡혔는데 부탁하기를 두 시간만 시간을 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때의 한 일이 뭐냐면 바로 이 폴리갑 목사님은 기도를 했습니다. 이 기도를 듣고 보고 있었던 이 서머나 총독부 고위관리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선생, 딱 한 번만 가이사 황제를 주라고 고백하면 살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폴리갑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제가 팔십육 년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번도 나를 배신하지 않으셨는데 내가 어찌 일순간의 고난을 피하기 위해 주님을 배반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독이 화형을 시키게 되는데 폴리갑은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은 나를 불로 위협하고 있지만 그 불은 한 시간 정도 타다가 꺼지기 마련이요. 그러나 경건치 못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불, 영원한 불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당신은 모르고 있어. 자, 왜 지체하고 있어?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땔감을 가지고 와서 이제 그 폴리갑 목사님을 죽이고자 했었어요. 그때에도 마찬가지로 기도를 했습니다. 오 아버지여, 나로 하여금 순교자들의 반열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 당신께 감사하나이다. 아멘 했습니다. 그때에 집행관이 불을 당겼고요. 불꽃이 폴리갑의 몸을 휘감았는데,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전혀 몸이 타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놀란 사람들은 칼로 이 폴리갑 목사님의 몸을 찔렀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많은 피가 솟구쳐 나왔고요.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기독교, 지금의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던 그런 순교자들, 그런 믿음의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 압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후손들에게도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것은 믿음입니다. 이 믿음의 유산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후대의 믿음의 후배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랬어요. 어, 여기에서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것이 실제로 십 일일 수도 있지만 어, 이거에 대한 분명한 기록은 없고요. 다만 제한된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 어떤 고난이 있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죽도록 주님께 충성을 다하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리할 때 생명의 관을 복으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과 또한 시련 그리고 순교를 당하기까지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또 시험 가운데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다시 한번 믿음을 온전히 세우시길 바라고 또 믿음을 지키며 인내하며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은 팔 절의 말씀처럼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가 정말 예수님 때문에 환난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반드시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고 또한 주님의 영원한 나라에서 승리자에게 주시는 의의 면류관, 승리의 면류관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서머나 교회를 향해 정말 그들이 안과 밖에 많은 그런 환난과 또 시험과 또 궁핍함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믿음을 지켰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어, 승리하여 주님께 칭찬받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삶에도 여러 가지 고난이 있지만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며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부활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또 우리의 육신이 이 땅에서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다시 부활의 때가 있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몸된 교회를 잘 지키며 정말 어, 주님의 때에 온전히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어, 깨어있는 자들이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